자, 나도 드디어 연금저축 개설했으니 펀드를 한번 골라볼까? 뭐가 이렇게 많아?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연금저축이 좋다고 해서 우선 개설을 하긴 했는데 그 후에는 상품 선택이라는 매우 어려운 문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선택하는 것은 상품이기 때문에 저의 개인적인 선호가 있다고 하더라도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게 사실인데요. 왜냐하면 상품 선택은 개인의 취향이 많이 반영되는 결정이고요. 미래에 대한 전망을 하는 것도 유튜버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risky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마 어딜 가셔도 상품 선택에 대한 것은 도움을 받기가 힘드실 것 같아서 오늘은 연금 운용을 하시는 것에 팁을 최대한 많이 드리려고 합니다. 연금 운용 팁 첫 번째, 현금으로 두실 거라면 MMF를 매수해 두자는 겁니다. 연금저축에는 한 번에 넣든 매달 쪼개서 넣든 해마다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 정도가 저축이 됩니다. 연금저축에 입금을 하고 아무것도 안 하면 현금 상태로 있게 되는데요. 우선 입금한 것만으로도 세액공제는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세액공제 대상으로 집계를 하는 것이 펀드 매수한 금액이 기준이 아니라 입금한 금액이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보통은 아직 펀드를 못 고르셨거나 하락을 기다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현금으로 그대로 두시기도 하는데요. 완전히 현금으로 두실 거라면 MMF를 매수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MMF는 단기 금융시장에 돈이 왔다 갔다 하면서 작지만 조금의 이자를 주는 상품입니다. 우리가 CMA에 현금을 넣어두면 이자가 조금씩 붙잖아요. 그런 것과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MMF는 펀드 중에서는 가장 환금성이 좋은 펀드입니다. 그래서 환매 신청을 하면 현금이 되는 것이 하루를 넘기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시장의 하락을 기다렸다가 투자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우선에는 MMF로 그것들을 다 넣어두셨다가 때가 되었다 그런 생각이 들면 한 번에 현금으로 만든 다음에 그때 원하는 다양한 상품을 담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증권사 어플에서 MMF를 검색하면 한두 개 정도만 나오거든요. MMF의 이름조차도 증권사별로 다르게 나오는데요. 그것이 수익률의 차이나 구조가 다른 것을 의미하지는 않으니까 비교하실 필요 없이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팁, 펀드를 매수할 때는 온라인 펀드를 매수하자입니다. 연금저축 펀드 내에서는요, 현금으로 둘 게 아니라면 펀드만 살 수 있습니다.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연금 펀드랑 ETF만 매수가 가능하다고 할 수 있죠. 둘 다 펀드니까요. 먼저 연금 펀드는 연금 계좌에서 매수 가능한 전용 펀드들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증권사별로 연금 펀드의 라인업이 다릅니다. 이렇게 연금 펀드는 증권사별로 다른 반면에 ETF는 완전히 동일합니다. ETF는 증권사와 거래하는 게 아니라 한국거래소에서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느 증권사를 선택하셔도 완전히 동일합니다. 그럼 펀드를 할지 ETF를 할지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좀 더 편한 방법으로 관리를 하기를 원하신다면 펀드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고요. 좀 더 싸게 하기를 원하신다면 ETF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순히 보수만 비교하면 ETF가 훨씬 낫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ETF가 좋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분명 편한 것이 주는 것에 대해서도 가치를 부여해야 되니까요.
주식 매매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연금저축 내에서 ETF를 바로 매수하는 것이 사실 매우 어렵고 부담스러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펀드가 주는 그 편리한 매매 방식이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ETF보다는 연금 펀드를 매수하고 환매하는 방법으로 관리를 편하게 하고자 하신다면 증권사의 어플을 통해서 매수할 수 있는 온라인 전용 연금 펀드를 매수하는 것이 좋고요. 가장 낮은 곳을 찾으신다면 펀드 슈퍼마켓의 연금 펀드를 개설하고 관리를 하시면 가장 보수가 저렴합니다. 지금은 한국포스증권이고요. 다른 곳에서는 다룰 수 없는 S클래스는 여기서만 살 수 있는데요. S클래스는 펀드의 종류 중에서 가장 저렴한 클래스입니다. 제가 한국포스증권에 대한 영상도 지금 해당 증권사와 함께 기획을 하고 있으니까요. 후에 디테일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팁은 낮은 보수를 원한다면 ETF를 매매하자는 겁니다. 연금저축의 시장 자체에서 가장 큰 트렌드는 바로 이 ETF 매매입니다. ETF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장점 때문인데요. 실시간으로 매매도 가능하고 보수도 저렴하고 시장을 쫓아가는 거니까 ETF의 브랜드를 고민할 필요보다는 어떤 시장에 투자할지만 고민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연금 계좌 내에서는 ETF를 활용하는 것이 현재는 매우 큰 대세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ETF를 매매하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만 없다면 이것만으로도 연금 계좌 내에서 엄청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ETF 중에서 연금저축 내에서는 레버리지 ETF와 inverse ETF 같은 파생형 ETF만 매매가 불가합니다. 근데 IRP에서는 선물, 합성 이런 게 붙어 있는 것도 매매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연금저축이 선택할 수 있는 ETF의 개수가 훨씬 많습니다. 작년 말 기준으로 연금저축 내에서는요, 362개의 ETF를 선택할 수 있고 IRP는 313개의 ETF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한 50개 정도 차이가 나죠. 이렇게 연금 내에서는 362개의 ETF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걸 선택해서 마음껏 조합할 수 있습니다. ETF로 주문을 내는 건 증권사 어플 중에서 일반적인 주식 매매 메뉴 말고 연금저축 ETF, 연금 ETF 매매, 연금저축 ETF 주문 이런 식으로 별도의 메뉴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주문을 내주시면 되고요. 주문을 내는 방식은 일반적인 주식 매매와 완전히 동일합니다. 연금 운용 팁 네 번째, 자산 배분이 어렵다면 유명한 걸 따라하자는 겁니다. 연금저축이기 때문에 더 공격적으로 하는 걸 선택하는 사람도 있고요. 연금이기 때문에 더 자산 배분하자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만약 자산 배분을 하기로 결정했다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362개의 ETF 중에서 어떻게 조합할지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자산 배분의 포트 구성은 사실 더 많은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개인의 선택에 의해서 좌우되죠. 여러 가지를 시도하시다 보면 언젠가는 나의 성향이 가장 잘 반영된 나만의 포트폴리오를 찾게 될 겁니다. 하지만 나의 것을 찾을 때까지는 전혀 엄두가 안 날 수 있잖아요. 자, 이럴 때는 유명한 포트폴리오를 흉내내는 것도 충분히 좋은 방법입니다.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니까요. 제가 예전에 자산 배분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드렸던 포트를 최대한 비슷하게 연금 펀드 내에서 구현하고자 한다면 먼저 영구 포트폴리오는 이렇게 나오고요. 한 주씩만 사면 5만 원이면 되거든요. 얼추 비중도 비슷하게 나오죠. 이렇게 쌓아가다 보면 언젠가는 비중 맞추기가 더 쉬워지겠죠. 다음은 그 유명한 올시즌 포트입니다. 우선 연금저축 펀드 내에서는요, 미국의 TLT나 SPY 이런 ETF를 직접 사서 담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국내에 있는 ETF들을 활용해서 그나마 가장 유사하게 구현을 해낸 겁니다. 이 올시즌은 영구 포트보다는 더 디테일한 비중 조절이 필요한데요. 원래 비중은 장기채 40, 중기채 15, 원자재 7.5, 금 7.5, 주식 30인데요. 이걸 최대한 맞추기 위해 조절을 하다 보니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가장 유사하게 맞추기 위해 필요한 자금이 한 50만 원이 안 되니까 이것도 몇 번 더 저축하면서 잔고가 조금 더 커지고 나면 훨씬 비중 맞추기 수월하실 겁니다. 이렇게 해놓고 저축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비중이 조금씩 틀어지는데요. 그럴 때는 우리가 원래 하고자 하는 목표 비중이랑 비교를 해가지고요, 현재 비중이 낮은 친구들만 계속해서 추가 매수를 해주시면 좀 더 쉽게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연금 운용 팁 다섯 번째, 자산 배분을 하고 싶은데 귀찮으면 그냥 TDF를 하자는 겁니다. 자산 배분을 포트를 짜고 계속 매달 저축을 하고 비중이 틀어지지 않는지 어느 정도 체크를 하다가 큰 변화가 생기면 rebalancing도 해줘야 됩니다. 이런 것들조차 귀찮다면 TDF를 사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손으로 포트를 짜고 rebalancing 하는 것보다 TDF 속에는 더 세분화된 글로벌 자산 배분 포트를 가지고 있거든요. 게다가 보통 제휴되어 있는 글로벌 IB들로부터 자문도 받죠. 보수가 좀 높은 점을 감안하더라도 내가 신경 안 쓰고 편하게 할 수 있는 것에 충분한 가치를 두신다면 TDF만큼 맘 편한 솔루션도 없습니다. 저희 기존 영상 중에 TDF를 다룬 영상이 있으니 추가적인 내용은 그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연금 운용의 여섯 번째 팁은 국내 주식형 ETF는 연금 계좌에서 하지 말자는 겁니다. 연금저축 내에서 발생하는 이익은 과세 이연됩니다. 그리고 후에 연금소득세 3.3에서 5.5%로 과세를 하게 되죠. 많은 ETF들 중에서 코덱스 200처럼 주식만 들어있는 펀드들은 명확하게 국내 주식만 들어있는 ETF라고 구분지어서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펀드나 ETF는 연금 계좌 내에서 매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국내 주식만 들어있는 ETF들은 원래 매매 차익이 비과세입니다. 배당이 나온다고는 하지만 그것보다는 매매 차익이 훨씬 크겠죠. 매매 차익은 비과세라서 과세를 이연할 세금 자체가 없죠. 오히려 비과세여야 할 차익이 먼 훗날 이익금으로 계산이 돼서 연금소득세가 부과가 돼요. 이 부분은 오히려 안 내도 낼 세금을 내는 개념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아는 국내 주식만 들어있는 코덱스 200, 타이거 200, 코덱스 200 TR, 코덱스 코스닥 150, 코덱스 삼성그룹, 타이거 헬스케어, 아리랑 고배당 이런 국내 주식만 들어있는 ETF들은 모두 일반 증권 계좌에서 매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연금 운용의 일곱 번째 팁은 적립식이든 거치식이든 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연금펀드에 매달 34만 원을 쭉 넣을지 한 번에 400만 원 이렇게 넣을지 이건 저축 방법에 대한 문제인데요. 먼저 매월 34만 원씩 나누어 넣는 것은 적립식의 경우에는 시간 분산이 실현되죠. 12번이나 그 횟수를 나누어서 자산을 담는다는 것은 하락해 있을 때는 싸져 있으니까 동일한 금액으로는 많이 사지겠죠. 그리고 올라 있을 때는 비싸져 있으니까 동일한 금액으로 작게 사지겠죠. 자동으로 리스크 분산이 된다는 겁니다. 한 번에 넣는 것보다 이것이 더 보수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초보자분들께 더 적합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적립식으로 하면 시장을 바라보면서 매수 타이밍을 기다리는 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나의 삶을 즐기는 것에 더 유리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반면에 거치식 400만 원을 한꺼번에 매수하는 방법은요, 매수하는 그 시점으로 단가가 한 번에 결정이 되기 때문에 그 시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점을 잡지는 못해도 고점을 잡지 않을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런 노력을 내가 더 하는 대신 시장이 만약 올라간다면 적립식보다 훨씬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것이 거치식입니다. 해마다 400만 원을 담을 기회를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그렇게 시장을 바라보고 그런 노력을 할 생각이 있고 그걸 즐길 수 있다면 이 방법이 더 낫다고 할 수 있죠. 연금 운용의 여덟 번째 팁은 운용이 정 힘들면 외부의 전문가에게 맡길 수 있다는 겁니다. 법적으로 연금저축은 개인에게 너무나 중요한 자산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돈을 받고 대신 주문을 내면서 운용을 해줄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에게 약간의 비용을 지불하면서 포트폴리오를 자문받을 수 있어요. 그거는 되는 거죠. 그건 돈을 맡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자문, 알려준다는 거거든요. 이런 서비스는 이름 그대로 자문사를 통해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전산이 계속 발달을 하게 되면서 그런 자문사의 서비스를 소액으로도 받을 수 있는 서비스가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요즘은 AI를 활용하기도 하고요. 경력이 많은 전문가들이 제공해주는 포트폴리오를 받아보는 그런 서비스들도 있습니다. 그런 자문사들의 상품들 중에서 연금저축에 대해서 자문을 해주는 상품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해당 자문사에게 카카오 플러스 친구 같은 걸로 편하게 물어보시면 절차, 투자 방법 이런 것들을 친절하게 답변을 해줍니다. 지금까지 연금저축을 운용하는 데 있어서 팁이 될 만한 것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연금은 그 어떤 자산들보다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흔히 주식을 먼저 접하면서 이 투자의 세계로 들어오지만 이 투자의 마지막은 연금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노후가 가장 소중합니다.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